거룩하시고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성스러운 주일날을 맞이하여 주님 전에 나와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릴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여, 저희들을 불쌍히 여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저희들이 세상에서 온갖 시험과 환난과 핍박과 고뇌와 어려움을 겪을 때에도 항상 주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저희들이 나아갈 방향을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바라고 희구한 대로 하늘문을 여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예언자 선지자들이 기도하고 간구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대언하여 선포하고 온갖 백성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간구한 줄 믿습니다. 자복하고 회개한 줄 믿습니다. 저희들에게도 자복하고 회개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깨끗한 그릇들이 되고 성스러운 영혼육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쉴만한 물가를 교회를 사랑하여 주시사 아버지여 쉴만한 물가 작가의 부흥과 동역자를 위해서 이 나라의 민주주의와 평화통일을 위해 코로나십구 종식과 영적 회복을 위해 다음 세대와 한국교회를 위해 쉴만한 물가 작가회와 작가들을 위해 필리핀 쉴만한 물가 교회를 위해서 시와 찬양의 밤을 위해서 아버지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기도를 아버지여 받아 주시옵소서. 응답 내려 주심으로 말미암아 만민에게 선포되어 아버지여 땅끝까지 복음 전파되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함께해 주실 간절히 바라오면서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한 단위에 세운 강대상에 세우신 아버지 강도사님의 말씀을 통하여 모두가 은혜 받고 깨닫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시고, 또한 방송을 통하여 문서를 통하여 선교할 때에 죽어가는 영혼들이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감사하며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아멘.